One.
연속 잘 쓰네. 이거 내가 해골 볼 테니까 X 양꾼 1차단. 어? 해제 하나 안 됐나?
나, 네, 했어요.
여기 뭐?
브라더.
뭐?
아씨, 블러드.
보호가 아니었나?
그런 건가? 모르겠다. 아, 살리고 싶다.
근데 뭐가 안 잡혔어.
어, 안 잡혔어?
일단 잡았고.
아이고,
일단만 좀.
전부 넣었는데 죽나요?
아, 저기, 아니, 바로 앞에.
일단 파명한 잡았으니까.
아, 블러드 꺼낸다고.
아, 장신구를 안 썼구나. 장신구 썼으면 다 살아.
아, 쿨기 완전 여기 쓰면 안 됐는데.
이, 이거기 딱 붙어서
이거 막혔죠? 관문 막혔죠?
어차피 써야 돼. 네.
이제 지나가지지 않아요?
선물 쓰고 들어가지.
저거 잘하면 되긴 하는데 어떻게 하니까.
스무스 네?
근데 안
어떤 거요?
여기 그거 안 되나요,
넘어가시던데요?
관문이요?
이제?
응.
관문이 된다고요?
저번에 될 때가 있긴 했는데.
근데 여기서 이거 벽만 무비다가
어?
안 되더.
어? 됐다.
그러니까.
아직 준비가
그 저는 다 안 타지?
어떻게 참
됐는데 아 맞다. 저기 고치가 또 문제인데.
아, 점프해서 타야
저거
됐다.
되는구나.
한 명만 더 오면
잠깐만, 왜 안 돼? 아, 됐다, 됐다, 됐다.
저거 일단 더 좀 해봐. 더.
덫이 안 닿는데 지금?
대각선으로.
어?
꼬모가 안 돼요, 꼬모?
덫이 안 단다고.
다 왔어요?
왜 안 나?
거리 안 닿아.
저거 더 타면서 그
주차?
오, 큰일 났다.
아니 아니.
네네네.
아이고,
더.
뭐야, 왜 누가 기절했어?
제가 일단 했어요.
아 망했는데? 이거? 저거 얘 녹여야 되는데. 아 이거 못 버티는데? 검은 별동자 차리 너무 탱이 버티기 힘들어. 생각 먹었다. 공포건가?
응.
어, 저거 차단이야.
살았다.
와, 기적적으로 버텼다.
아, 죽었네.
제가 살릴게요.
와,
역시 4셋.
아,
그거 내 폭발 사격으로 날린 거?
못 봤는데.
내가 쏘는데?
뭐 아무것도 안 됐잖아.
어?
<laughs> 폭발사격 날려.
해제.
아, 방금?
아, 방출 사격으로 차단 끊었다.
아, 멀리 날린 거?
얘 왜 피가 안 나냐? 뭐지?
아, 원래 그냥 전멸각이었는데.
어, 뭐야. 훌륭해.
그래서
1번 난타 때 오수 칠게요.
어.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 바닥에 들어가 있으면 우리가 치명타 올라가는 거야?
어, 아니, 막 바닥에서 나와도 돼.
바닥 조심하세요.
그냥 바닥이랑 우리 치명타 올라가는 거랑 상관없는 거야? 그냥?
어, 바닥은 내,
깔리기만 하면은 그냥 죽여야 돼?
바닥 조심하세요.
어, 바닥에 있으면 내가 좀 데미지가 오르는
뭐야? 어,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왜 이렇게 바닥이 안 보이지? 어, 오수 치면 제법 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블러드 없이.
응,
우리?
응, 이로 다음 양꾼이 차단 맞아. 불파란부터.
음.
다음 흑마 차단돼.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다음 보기에 차단.
잠시 후 공포.
공포.
바닥 조심하세요.
10초
어,
아, 이거 피가 조금 안 맞네.
이 제성 안으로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갑시다.
다음 양쪽에 차단 맞아요. 다음 흑마 차단 볼 수 있으면 차단 맞아요.
네.
다음 보기.
바닥 조심하세요.
손가락 피해.
다음 양끝.
잠시 후 공포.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아씨, 너무 멀리 갔다.
오, 세 번 모여있는 거 너무 좋습니다.
씨. 바닥이 씨. 다음에 차단.
아, 풀기 꼬여가지고 이거 첫 번째 완전 터트렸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뭐라 그러지? 그렇죠.
이게 우르르 줄어드는 시간이 한 40초? 50초? 한 요 정도네요.
20초, 20초.
1분이 안 되네.
20초, 20초.
20초밖에 안 돼?
응.
최고야?
그거보다 좀 더 줄어드는 것 같은데?
왼쪽, 왼쪽.
저는 30초라고 이렇게 했는데.
네, 텔포 와야 돼.
왼쪽?
아, 나 나이트패가 아니구나.
왼쪽. 아, 방금 완전 계산 실수.
아, 저는 그거구나.
구체자가 차단이 안 되겠네? 아이고.
뭐야, 이거.
어, 뭐야?
아야. 왜 스킬 안 들어가지? 아, 맞다. 내가 이거 내가 키를 바꿔가지고 그렇구나. 바로 살아나시면 될 것 같아.
네.
그거 다음에 석 한 번만 뽑아주세요.
안개 속에서 길을 찾을 수 있겠어? 잘 골라봐.
신기를, 키를 까먹.
왼쪽.
와, 그 이빨에 거의 데미지가 4만이 들어오네.
여기가 엄청 아파. 저거 그냥 다 가도 되겠다.
여기 쿨기 털게요, 제가.
저 이빨에 좀 아프니까 또 이빨 간다.
다음번엔 제 성화 쓸게요.
여기요?
예.
맞췄잖아. 감이 좋은데?
여기는 없고. 저기는 고치인가? 고치 아니네? 어이씨. 저거 지금 불러지네?
해제.
불렀어요.
해제.
어우,
장난. 장난 이거 뭐 어격 구체자 차단 좀 봐요.
아, 무적 썼는데? 아, 무적 안 썼지? 아,
해제. 해제. 해제.
맞췄잖아. 감이 좋은데?
고치가 왜 이렇게 없어? 오늘
네가 구체적 찾아가라.
아,
훨씬 제가?
해제.
어?
해제.
망란즈 어격.
아, 이거 싫어서 갈 수가 없네. 찾아.
아, 신망도 있구나.
어,
나는 날뛰는 건한테 신망 좀 넣어줄까? 제가 볼게요.
해제.
어디?
여기, 여기.
잘 찾으시네.
아, 이 지금 힐 때문에 찾으러 갈 수가 없어.
거의 다 왔어.
응.
이거 잠깐만.
이거?
개구리?
예, 땡겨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없다.
아이고 씨. 안 돼요?
안 보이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패치됐나?
바닥 조심하세요.
패치된 게 워낙 많아서.
바닥 조심하세요.
안 돼, 안 보이면 그냥 하지 마세요. 있어요, 그거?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 코로. 여기
패치됐을 수도 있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다음번에 대성화 쓸게요.
다음번에 냄새 안 하나?
바닥 조심하세요.
램드에서 어차피 대성화 별로여서 그냥 쓰고 갈래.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씨.
안 눌려? 응.
거의 다 왔어.
잠깐만. 저거 아니야, 그냥 잡자.
체기를 매제?
그냥 잡자. 부채자 저거 하면은 그냥 저거는 제가 처음 거는 아예 광란을 못 하는구나. 씨. 일단 잡아봐. 드리블 할 테니까.
해제.
아, 나 쟤 쓴다 그랬지? 잠깐만요.
해제.
얼마든지 끊어줄 수 있어. 그러니 큰일 했다.
맞췄잖아. 감이 좋은데?
초불.
잠깐만, 잠깐만. 블러드, 블러드. 어, 블러드 표시 없다. 잠깐만. 고고.
응.
그럼 신나게 놀아볼까?
툭.
특별놀이야.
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피고.
어,
뭐야? 스턴? 그냥 이제.
음,
나 너랑 놀래. 우리 중에 제일 작은 애가 있어.
음,
나뭇잎 바로 옆에.
경로에서 빠지세요.
안 돼, 피부. 응. 어, 나 오른쪽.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이씨, 그래. 아이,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니, 법사하다가 이거 하니까 여기 너무 편하네.
경로에서 빠지세요.
피고.
우리 중에 제일 작은 애가 있어.
음,
나뭇잎.
나뭇잎.
나뭇잎 색깔.
어렵게.
경로에서 빠지세요.
벌써 날라가다 말아.
어, 여기,
잠깐만.
응.
나는 근딜이
경로에서 빠지세요.
어,
덧해서
벗이 없어. 쿨.
경로에서 빠지세요.
피부. 땡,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와우.
혹시 해도 안 되는구나.
패스 안 되나? 아이,
나무,
이번에 테두리 있는 거.
나무님 색깔 없는 거.
아닌가? 아니구나. 어.
나무님 색깔 없는 거.
경로에서 빠지세요.
색깔이 나오나?
나무님 색깔 없는 거. 이거 뭐야?
네.
죄송합니다.
아이고야, 아프다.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빡세다.
9분?
와, 시클각이긴 한데.
어, 근데 아슬아슬하긴 한데
로어를 잘 잡고.
저 뭐지? 날아다니는 애를 매직을 물로 해야 되나?
나 꼬묵으로 해도 돼.
어, 손목으로 좀 해줘.
여기 요번 다음에 빅풀이죠.
아니, 빅플 안 할거 지금
안 할까요? 그럼 여기서 재성화 쓸게요.
퍼센트가 이거 그냥 워우를 잡읍시다.
재성화 쓸게요, 그럼. 여기서. 네.
요거, 요거, 요거.
네. 흑마가 저거 찾았네.
아,
밖으로 뛰세요.
아, 패스를 할까, 저기를? 굳이 저기를 잡을 이유가 없는 것 같긴 한데.
밖으로 뛰세요.
패스하고 저 밑에 가서 잡는 건 어때?
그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 이게 은신감지가 있었나?
아, 은감 없었던 것 같은데.
쭉 패스해가지고 끝에 있는 거 두 무리 잡고 그 다음에 저쪽에
어, 겸덕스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 좀 벗겨져야 될 것 같은데. 예.
영감 없네.
쭉 가, 쭉 가서 얘네 두 무리 잡고.
이게 아예 안 걸리는구나. 어, 뭐야?
여기
이거 내가
아,
잡으시죠.
뿌리한 거야. 이거 잡은 거야.
뿌린 거야?
어,
밖으로 뛰세요.
잡았어.
밖으로 뛰세요.
어,
시끌 가능성이 확 올라왔는데.
이거 점사하고 애벌레 다 점사.
그 다음 뭐 잡아? 와우? 우룩?
으로 으로. 그렇지.
이거 두 개 다 나오네. 이것도 하나?
밖으로 뛰세요.
애매한 거 아니야?
뭐야?
어?
아, 얘네가 오네?
다 났네.
이거 개성화가 공중까지 가나?
어.
퍼센테이지 때문에 그건 아니고.
상관없어. 이거 잡으면 아, 왜 이렇게 아파?
밖으로 뛰세요.
됐네. 이거 잡으면 100%네.
아, 냄드만 하면 되겠네.
마무리니까 랜드만 실수 안 하면
잠깐만, 잠깐만. 블러드 블러디 오면 오는 대로 킨다.
오는 대로. 오케이. 도로.
바닥 조심하세요.
생충, 오, 차단 봤지?
아니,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다음 겸덕스님.
짝꿍과 떨어지세요.
응?
잡으세요.
다음 흡수할게.
겸덕스님밖에 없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짝꿍과 떨어지세요.
이거 영광으로 차단을 볼 수도 있는데.
그거
차단 맞지?
블러드 언제쯤 오나요, 혹시? 맞춰둘게요.
40초 남았어.
바닥 조심하세요.
40초 남았어.
40초.
쫄 잡으세요. 짝꿍과 떨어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하나,
15초.
차단.
5초, 4, 3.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차단.
이거 피하고 킬게요.
쫄 잡으세요.
그거 하면 안 맞나?
바닥 조심하세요.
괜찮아. 우씨.
뭐지?
차단.
양꾼은 어디 있는 거죠?
차단, 차단, 차단.
아, 양꾼 여기 있구나.
오,
바닥 조심하세요.
어우, 잠깐만.
쫄 잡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점수 좀 맞아야 되겠는데. 아, 경화에 아예 점수가 없는데. 경화에 아예 점수가 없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변신.